주 부르심 따라 예수 이름 부르며 나의 인생을 드렸네. 사람들이 이해 못하고 결과 어떠하든지 주만 따라가길 원했네. 이제와 돌이켜보니 그저 부끄러울 뿐 모두 다 주의 은혜라. 벼랑 끝에서 나를 주의 손이 끌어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하나님 사랑 날 떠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셨기에 오직 예수와 십자가만 바라보면서 나의 생명도 아낌없이 드리길 원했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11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함을 얻겠느냐. 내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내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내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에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아멘.
벼랑 끝에서 나를 주의 손이 끌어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하나님 사랑 날 떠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셨기에 오직 예수와 십자가만 바라보면서 나의 생명도 아낌없이 드리길 원했네. 내 노래가 상한 영혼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노래가 되길, 주 배울 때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기 나 원하네. 눈물로 복음의 씨 뿌려 기쁨의 단 거두리, 하늘의 밀알처럼 주도 다시 살리라. 내 노래가 상한 영혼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노래가 되길, 주 배울 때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기 나 원하네. 내 노래가 상한 영혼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노래가 되길, 주 배울 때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기 나 원하네. 칭찬받기 나 원하네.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길 바랍니다.
로세토라는 지방이 유독 심장병이 발생하지 않는 지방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그 지방을 연구를 해봤더니 1960년대 미국 펜실베니아 로세토 마을에 미국에서 온 이탈리아 이민자가 모인 공동체였습니다. 그 중에서는 니스코 신부라는 지도자가 있었는데요. 그들에게 니스코 신부가 아이들 학교를 가라고 권하면서 씨앗을 줬습니다. 그리고 꽃을 가장 예쁘게 키운 사람에게 내가 상을 주겠다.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주민들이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씨앗을 심고 기르면 내가 상 줄게. 이것이 아이들이 공부를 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 가지 사회활동을 많이 했지만 채석장의 사장을 만나서 임금 인상협상도 하기도 하고 또 노동조합을 만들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렇게 해서 노동운동을 하다가 혹은 대치관계에 있던 공동체에서 누군가가 죽게 되면 그 공동체는 원인을 먼저 파악하려고 갈등하지 않았고 함께 애도를 당연히 먼저 하는 공동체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놀랄 일이 없는 거예요. 서로 너무 평안한 겁니다. 어떤 일이 생겨도 이 공동체는 안전했습니다. 어떤 가족이 경제적으로 파산하면 공동체가 도와주는 게 당연해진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 공동체 로세토에는 심장병 발병이 적었더라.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오늘 이야기를 하고 시작할 건데요. 오늘 이야기는 소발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욥이 당한 고난에 대해서 엘리바스라는 친구는 공의의 하나님을 강조했고요. 빌닷이라는 사람은 네 과거를 좀 돌아봐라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리고 소발이 나와서 얘기를 하는데요. 1절 2절 보니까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소발이 보기에 욥이 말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통 죽을 만큼 아프면 말도 못하잖아요. 그런데 욥은 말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도 욥기 설교할 때 욥기를 읽으면서 참 고통 가운데 빠져 있다가 욥기 설교가 정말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요. 계속 이 말이 반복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비슷한 얘기들로 계속 서로 논박이 끊어지지가 않아요. 이게 여러분 성경을 읽고 있는 저도 힘들게 하지만 이 친구 관계를 생각했을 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욥기를 읽으면서 욥이 진짜 아직은 안 힘들구나. 말이 이렇게 많은 거 보니까. 그 얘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말은 어마어마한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잘 사용해도 우리는 사람을 살리는 데 사용할 수 있고요. 역사적으로도 전쟁을 멈추는 데 말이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잠언 16장, 우리 잠언 말씀은 말에 대해서 강조를 참 많이 하는데요. 잠언 16장 24절 말씀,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영약이 되느니라. 근데 여러분, 이 선한 말이 우리에게 약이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우리들이 하고 있는 말을 말합니다. 우리들이 말할 때 선한 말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반대로 말이 사람을 죽이기도 해요. 잠언 26장 22절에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남의 말하기 좋아하는 자의 말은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간다는 거예요. 자, 잠언 18장 21절에도요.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내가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인가 아닌가를 참 곰곰이 좀 들여다봐야 돼요. 그런가 하면 우리는 말을 듣기도 합니다. 들을 때 우리는 구별해서 들어야 돼요. 왜냐하면 그 말이 선한 말인지 아닌지를 잘 잊어버려요. 자꾸 옳고 그름으로 판단하거든요. 근데 오늘 이 말씀도 보세요. 엘리바스나 빌닷이나 소발이 하는 말이 틀리지는 않았어요. 다 맞아요. 근데 선해 보이진 않아요. 왜 그런가요? 잠언 12장 6절입니다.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그러니까 악한 자의 말은 말은 많이 하지만 누군가를 험담하고 그를 끌어내리고자 험담하고 피를 흘리고자 하는 것이고요. 정직한 자의 입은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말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진 시간이 참 없는데요. 돌아보면 어떤 후회가 많습니까? 참 위로하고 권면하고 생명을 살리는 말을 하고 사랑하는 말 좀 많이 할 걸. 그 후회가 참 많이 들어요. 근데 우리가 그 말 한마디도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그래서 옛 어른들이 말이라도 곱게 해라 이런 얘기 참 많이 하셨어요. 이게 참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소발이요, 욥이 말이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얘기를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할 건데요. 소발이라는 이름의 뜻이 뭐냐면요, 말이 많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자기가 자기를 못 봐요. 남의 단점은 기가 막히게 보이는데요. 실은 내가 보는 그 단점이 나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저 사람 말 너무 많아, 이게 보이는 이유는요, 소발이 말이 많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욥을 통해서 사실 소발을 비춰주고 있고 또 소발을 통해서 욥을 비춰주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또 3절 4절을 보시면 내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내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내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욥이 지금 하는 말이 다 자랑으로 들리고 욥이 아무리 말해도 이 세 친구들을 절대 조용하게 못한다. 그리고 네가 비웃으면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 없을 것 같냐? 내가 너한테 부끄럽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얘기를 듣고 있는 우리가 제3자의 시각으로 보면 어때요? 그 누구의 말도 전혀 덕스럽지 않고 그 누구의 말도 옳고 그름으로 끌리지가 않죠. 여러분, 우리가 말을 어떻게 써야 하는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선하게 써야 하는데 지금 소발은 그 말을 상처를 주는 데 쓰고 있어요. 지금 처한 상황도 힘들다는데 계속 상처 주는 말만 하는 거예요. 말이라도 좀 예쁘게 하면 좋을 텐데 말도 안 되는 말을 계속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 위로의 메시지가 아무리 많았어도 이 독한 말들, 악한 말들이 다 사라지게 만들었어요. 욥기 16장 2절입니다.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구나. 재난을 주는 위로자. 위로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공격하는 말처럼 들렸던 겁니다. 여러분, 욥기 40장까지 일이 계속 반복됩니다. 소발에게는 욥이 말 많은 게 불편하고 욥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런데 욥은 실제로 말은 많았지만 대답은 하지 않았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욥기 40장 가면 하나님께서 드디어 말씀하시는데요. 이렇게 얘기하세요. 욥한테 너 두 가지 얘기한다. 첫 번째, 너 대답해라. 그리고 두 번째, 너는 왜 자꾸 트집만 잡느냐. 욥의 삶은요, 의롭게 보여질 수 있어요. 근데 그거 하나님께서 의롭다 해주신 거예요. 고통이 오니까 욥도 마찬가지로 그 마음 안에 악함이 드러나는 거예요. 트집을 잡는 거예요. 말 한마디를 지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욥기 40장 1절에서 5절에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실은 이 친구들을 공격했던 욥이 하나님과 다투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욥이 회개하는데요. 보소서 나는 비쳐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 번 말하였사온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여러분, 욥이 한 번밖에 말 안 했다고 얘기하지만 실제로 얼마나 많은 말을 했습니까? 이 모습이 우리 모습입니다. 잘 못 봅니다. 에베소서 4장 29절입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여러분, 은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건데요. 우리의 말을 통해서 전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된 우리 존재는요, 이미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걸 사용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는 고운 말을 써서 다른 사람들의 아픔을 이해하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 줄로 압니다. 김기성 목사님께서 예전에 고통이 주는 유익이라는 그 글에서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고통은 우리가 한사코 피하고 싶은 것이지만 그것이 주는 선물이 있습니다. 선물일 수도 있고 아픔일 수도 있습니다. 고통은 우리를 두 가지 문 앞에 세웁니다. 하나는 원망, 질투, 불평, 분노의 문입니다. 내가 이렇게 어렵게 된 것은 늘 다른 이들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문을 열고 들어간 이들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고문하며 삽니다. 다른 하나는 공감, 인정, 존중, 사랑의 문입니다. 그 문을 열고 들어간 이들은 자기가 고통을 겪어보았기 때문에 지금 시련의 시간을 통과하고 있는 이들의 아픔을 이해하고 그 아픔을 덜어주기 위해 사랑의 수고를 마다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십자가의 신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때 우리 말을 조심하십시다. 듣는 귀를 조심하십시다. 사탄이 여러분의 입술을 사용하지 않도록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한 말들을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수학능력 시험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좋은 하나님의 말씀들을 앞으로 사용하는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소발은 욥의 말 많음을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소발이 말 많은 자였음을 그는 몰랐습니다. 욥은 자기는 한마디만 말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압니다. 그가 얼마나 많은 불평과 얼마나 많은 비난을 했는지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 우리 모습이 그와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용서받은 존재들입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의 언어가 이젠 사랑과 인정과 존중의 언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원망과 질투와 시기와 불평, 분노의 언어를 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깊고 아름답고 충분하다 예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홀로 유일하며 거룩하다 예수 노래처럼 들려온다. 그 기쁜 소식 그 맑은 생명 하늘 위로 땅에 부어지니 존귀하다 예수. 밝은 금빛 같은 영광스런 예수 사람이신 또 사랑이신 살아계신 예수 바람처럼 불어온다. 하늘의 자유 평화의 나라 시간 지나 영원히 흐르니 영화롭다 예수.
들려온다. 그 기쁜 소식, 그 맑은 생명, 하늘 위로 땅에 부어지니 존귀하다 예수. 바람처럼 불어온다. 하늘의 자유 평화의 나라, 시간 지나 영원히 흐르니 영화롭다 예수. 하늘 위로 땅에 부어지니 존귀하다 예수. 영화롭다 예수.